안녕하세요, 운전마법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아주 간단한 후진주차 방법입니다. 이 칸에 주차를 해볼게요. 저번 후진 영상들보다 조금 더 간단한 방법이에요. 안전벨트 B필러에 맞춰서 해볼게요. 한 칸, 두 칸, 두 칸 반 정도 맞춰줍니다. 자, 여기서 후진을 넣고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립니다. 브레이크 조절하면서 후진할게요. 옆 칸에 피해주지 않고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른쪽은 슬슬 기둥이 나오는데 제 눈에는 충분히 후진해도 되겠네요. 지켜보면서 계속 후진. 일자 만들고 왼쪽도 일자. 핸들은 왼쪽 다 돌리고 후진했었죠. 양쪽 일자 됐으니까 원위치 시켜줍니다. 그대로 후진. One shot one kill. 반듯합니다. 다시 보여드릴 건데 간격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간격을 바짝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. 한 칸, 두 칸, 두 칸 반. 후진 넣고 왼쪽 다 돌릴게요. 브레이크 조절하면서 후진. 차선을 물고 들어가죠. 이렇게 가도 수정해서 잘 들어갈 수 있지만 오늘 준비한 방법은 최대한 한 번에 조금 멀다 싶을 정도로 간격을 둘게요. 그리고 이 주차는 폭이 좁은 주차장에서는 불가능합니다. 넓어야지 가능해요. 한 칸, 두 칸, 두 칸 반.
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립니다. 후진기어, 브레이크 조절하면서 후진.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때 오른쪽이 부딪힐까봐 불안하면 기어 뒤로 바꾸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싹 다 돌립니다. 지금 머리가 10시 방향쯤인데 정면 12시쯤 폭에 나갑니다. 정면 되면 핸들 원위치, 다시 후진. 오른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야겠네요. 그럼 오른쪽으로 한 바퀴 들어가면서 꼭지점 맞춰주고 핸들 원위치, 다시 브레이크 조절해서 후진. 주차칸 중간쯤까지 갑니다. 이제 왼쪽 뒤가 넓으니까 왼쪽 한 바퀴. 잘 가죠? 양쪽 일자 확인합니다. 핸들 원위치, 그대로 후진. 오늘은 후진 주차를 더 간편하게 해봤는데요. 차마다 크기하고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폭이 넓은 주차장에서 하시고요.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